안녕하세요. 시그널룸입니다. 2026년 2월 3일 화요일 오늘의 부동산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뉴스 1. 전셋값 급등에 지친 무주택자들. 차라리 사자 급매 쟁탈전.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전셋값이 계속 오르자 지친 무주택자들이 차라리 집을 사겠다며 급매 쟁탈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나오면 바로 전화 달라는 주문이 쏟아집니다. 전세 매물이 사라졌습니다. 서울 전세 매물이 1년 새 27.6% 급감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기존 세입자들이 버티면서 신규 물량이 시장에 나오지 않습니다. 대전 및 세종은 절반 이상으로 물량이 줄었습니다. 전셋값은 1년 이상 연속 상승 중입니다. 신규 전세 계약 평균 가격이 6억 중반을 넘었습니다. 통계 작성 이후 처음입니다. 공식 상승률은 낮아 보이지만 실제 신규 계약은 두 자릿수로 뛰고 있습니다. 무주택자들은 한계 상황입니다. 전세는 구하기도 어렵고 보증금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그럴 바야 대출받아서 집을 사자는 결론에 이릅니다. 차라리 내 집 마련이 낫다는 겁니다. 대출 규제가 문제입니다. 15억 이하만 6억 대출이 가능하고 그 이상은 4억이나 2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급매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자기 자본이 충분한 현금 부자들만 거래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전문가들은 전세난이 더 심해질 것으로 봅니다. 2월 입주 물량이 1만 2천 가구로 반토막 났습니다. 공급 절벽이 전셋값을 더 끌어올립니다. 전세를 구하지 못한 세입자들은 월세나 준월세로 내몰립니다. 뉴스2. 강남 양도세 18억 폭탄. 다주택자 싼 집부터 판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강남 아파트 양도세가 18억에 달해 다주택자들이 싼 집부터 파는 절세 공식이 각인됐습니다. 우병탁 신한은행 전문위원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강남과 노원의 집을 한 채씩 가진 2주택자의 매도 순서에 따라 양도세 차이가 15억 이상 납니다. 대치 아이파크와 상계 주공을 보유한 경우 강남을 먼저 팔면 양도세가 18억 3천만 원이지만 노원을 먼저 팔면 2억 6천만 원입니다. 울배 차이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양도세는 양도차익에 비례해서 누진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비싼 집일수록 차익이 크고 세율도 높아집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2주택자에게 20%포인트, 3주택 이상은 30%포인트를 중과합니다. 지방소득세까지 합치면 최고 세율이 82.5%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 격차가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상위 20%와 하위 20% 차이가 6.9배입니다. 상위는 34억 6천만 원이고 하위는 5억 원입니다.
이 격차가 세금 격차로 이어집니다. 다주택자들의 선택은 명확합니다. 저가 주택부터 매각하고 고가 주택은 지킵니다. 비싼 집을 먼저 팔면 세금 폭탄을 맞으니 절대 안 팝니다. 차라리 증여하거나 상속합니다. 강남에서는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납니다. 대치동 중개사는 손님이 증여도 아닌 상속을 고려한다고 합니다. 대출받아 세금 낼 빼야 죽을 때까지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잠실도 급매가 없고 오히려 더 조용합니다. 전문가들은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으로 봅니다. 저가 주택 매물만 출회되고 고가 주택은 시장에서 사라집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같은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양도세와 보유세 강화로 증여가 40만 건까지 치솟았습니다. 뉴스 3. 정부 공급 대책에 과천 반발, 불통행정 비판 확산. 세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6만 호 공급 대책에 지자체들이 줄줄이 반대하며 일방통행 불통행정이라는 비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용산, 과천, 태릉골프장 등의 대규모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지자체들과 사전 협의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용산구와 서울시는 기반시설 한계를 들어 반대했고 과천시도 이미 수용 한계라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과천 경마장 부지 개발에는 마사회 노조까지 반발합니다. 경마장을 이전하는 데 드는 비용과 기간이 불투명합니다. 숫자만 앞선 불통행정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동대문구 태릉골프장은 문재인 정부 때 주민 반발로 무산된 전례가 있습니다. 노원구는 물량 일부를 노원구민에게 우선 배정하라고 요구합니다. 같은 갈등이 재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토부는 협의가 안 된 곳은 뺐다고 주장하지만 지자체 말은 다릅니다. 60% 이상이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정부 발표와 현장 온도차가 큽니다. 전문가들은 실현 가능성을 의심합니다. 지자체와 협상 과정에서 물량이 축소되거나 사업이 지연될 것으로 봅니다. 발표 물량과 실제 착공 물량 간 괴리가 불가피합니다. 뉴스 4. 마곡 집주인들 21억 제안에도 안 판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마곡에서 21억에 사겠다는 제안이 왔는데도 집주인들이 안 판다고 버팁니다. 마곡엠벨리 7단지가 19억 8천만 원 신고가를 썼습니다. 매수 희망자가 21억을 부르는데도 집주인이 거절했습니다. 더 오를 것으로 보고 기다리는 겁니다. 마곡은 GTX-A 개통으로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강남까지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신규 입주 단지들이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마곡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똘똘한 한 채 현상이 마곡까지 확산됐다고 봅니다.
좋은 입지는 절대 안 내놓고 버팁니다. 뉴스 5. 정부 매입임대 공급 자랑하지만 현장은 빈집 속출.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가 매입임대 공급량 최대치를 자랑하지만 현장에서는 1년째 빈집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공공 매입임대를 대폭 늘렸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입주자가 안 들어오는 빈집이 많습니다. 위치가 애매하거나 시설이 낙후된 곳들입니다. 악성 재고를 비싸게 사들일 우려도 제기됩니다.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해서 예산만 낭비한다는 비판입니다. 실수요자가 원하는 물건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숫자만 채우려다 효과 없는 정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의 핵심 뉴스 정리해드렸습니다. 내일도 중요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